16강의 5번입니다. 어려운 단어가 났네요. Divergence 차이점. Different가 눈에 들어오죠. Parental 부모와 또래의 가치 사이에. 부모님이 중요하니 또래가 중요하니 버렸어. 사이의 차이는 not necessarily 부분 부정이라 그래요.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반드시 필수적인 건 아니다. 부모가 중요해, 또래가 중요해, 어떤 차이가 있니? 이게 반드시 적대적인 대립관계로 이어지진 않는다고. 아이, 부모님과 청소년들 사이에. 넌 친구들만 중요하고 엄마는 안 중요하니? 이게 아니라 엄마하고도 잘 지내고 친구하고도 잘 지내고. 그래서 반드시 적대적 대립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왜? 애들은 요거는 요거대로 이건 요거대로 나눌 줄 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주어 동사도 눈에 잘 들어오니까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이어지다. 됐죠? 그럼 뭐 굳이 중요한 단어로 보자고 하면 뭐 요런 정도? 예, 요런 정도죠. 제가 이제 설명을 했죠. 그럼 사실은 그래요. 사실은 친하게 지내요. 라고 하는 연결사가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as as로 연결 줘 볼게요. As, as 이렇게요. 연결이 됐죠? 그럼 friendly 자체가 형용사인 거 아시죠? 친근한. 누구랑 친근해요? 부모와 친근합니다. 아이들만큼이나 또래 집단만큼이나 부모님들과 친근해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청소년들입니다. Engage in입니다. 그들은 engage in 뭐뭇을 합니다. 걔 영혼까지 지금 다 팔려 그래요. 어디 가려나 봐. 자, 그들은 다양한 유형의 활동을 합니다. 청소년들은. 청소년들은 하는데 일, 그리고 task activity, 임무 활동. 아, 부모님들하고는 어떤 일을 한대. 요게 1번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요것과 그리고 놀이, 여가 활동은 누구랑 같이 한대요? 또래. 이렇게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유형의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지 않는다? 대립하지 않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적대적인 대립관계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다양한 유형의 활동을 이것도 하고 요것도 한다라는 거죠. 아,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게 concerning인데요. Concerning의 뜻하고요. Concerning의 뜻이 관련해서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문법 이름은 독립분사 구문이에요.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대꾸, 대꾸, 암기 이렇게요. 그냥 concerning이라고 하는 것이 숙어처럼 관련하여라는 암기. Concerned 틀리시지 말라고요.
재정적이고 교육적이고 진로와 다른 진지한 문제 누구랑 할 것 같아요, 이거? 돈 이야기 엄마 아빠랑 하겠죠. Such as는 뭐뭐와 같은 문제, 진지한 문제는 such as. What 어디에다가 to spend 쓸지 돈을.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무슨 직업을 to choose 선택할지. 1번 의문사, 2번 의문사. 이렇게 무엇에 돈을 쓸지, 무슨 직업을 선택할지와 같은 진지한 문제에 관련돼서 어린애들은 be inclined to, be incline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충고를 구하는 경향이 있다. 부모에게서. 부모로부터 충고를 구하는 경향이 있더라. 자, 다음 뭐 나와야 돼? 재정 관련된 거 말고 다른 거, 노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애들하고 친구들하고 한다는 내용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요게 들어간 거야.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는. 어, 선생님, 관해서 아까 concerning이라며. 맞아. Concerning을 네 단어로 바꾸면 뭐야? When it comes to가 되는 거야. 한 단어로는 얘고. 사교 활동과 관련해서 사교 활동의 대표적인 것은 whom 누구와 데이트할지, 무슨 동아리를 to join 하니까 가입할지, 이런 거와 같은 것과 관련해서 청소년들은 be likely to, be incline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토론할 가능성이 크다. 또래 집단에 그것들을 토론할 것이더라. 그것들은 사교 활동인 거야. 사교 활동을 토의할 거야. 청소년들은 또래 집단들과. 이것은 반영해 줍니다. 반영합니다. 엄청난 중요성을 반영한다. 부여되는 중요성. 또래 집단에 의해서. 또래 집단에 의해서 부여되는 엄청난 중요성을 반영하고 있다. By 앞에는 pp 분사, 얘는 분사 꾸며주고. 자, 이거 또래 집단들은 부여하고 있다. 엄청난 중요성을. 이렇게 번역해도 돼. 이것은 또래 집단이 엄청난 중요성을 부여하고 있다는 거야. 무엇에 있어서? 타인 지향형 활동에 관해서. 아, 또래 집단은 어떤 지향형 행동에 중요성을 부여한다고? 타인 지향형. 나 혼자 결정 안 하고 누구랑 상의했어, 지금? 친구랑 상의해야지. 이해됐죠? 타인 지향형. 다른 사람을 지향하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기대하는 거야. 기대하는 것.
Look to가 기대하다. Look하고 to가 기대하는 거야. 숙어에 이렇게 두 개가 기대하는 거. 다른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거야. 뭐 해주기를? 친구가 나에게 동의해주기를, 승인해주고 지지해주기를 기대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된 거야? 뭐보다는 as opposed to 뭐뭐가 아닌, 뭐뭐와는 반대로. 친구의 지지 뭐가 아니라 의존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인 신념. 개인적인 신념이라는 건 누구의 신념? 자신의 신념을 이야기하는 거지. 자신의 생각과 전통적인 가치, 전통적인 가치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타인에게 승인해달라고, 타인에게 지지해달라고 기대하는 타인 지향형 행동에 부여되는 중요성을 반영하고 있더라라는 거. 친구와 상의하는 이유가 뭐다? 타인 지향형 행동을 보여주는 행동이더라라는 거. 자, 여기 어렵죠? 여기 별표 쳐놓고 요 문장만 여러 번 읽습니다. 어려워요. 그렇죠? 타인 지향형은 타인에게 의지하는 거예요. 승인과 지지를 위해서 자신의 신념을 배제한 채로 이렇게 된 거예요. In effect 자주 못 봤죠? 실제로라는 뜻이에요. 아까 있는 in fact랑 똑같은 거예요. 여기요, 여기요. 아우, 수업을 할 수 없을 정도죠. 제가 충대 출신이잖아요. 충대 옆에 저희 강의실 옆에가 이제 소나무 밭이거든요. 송화가루 때문에 수업을 못 해갖고 제가 이렇게 울고 있으니까 교수님이 "얼른 집에 가, 빨리." 그래서
진짜
진짜 보여줬어요. 왜 화장지가 이만큼 쌓여 있으니까.
근데 그 교수님이 선생님 기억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전공 교수님이었어요. 예, 4년 내내 뵀던 그 교수님 덕분에 졸업했어요. 예. 그 얘기는 나중에 썰은 풀어드리고요. 예, 하다 날새요. 예, 실제로 또래 집단 그룹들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앞에 문장을 이해해야 돼요. 봐요. 순응을 요구하고 있다고요. 봐봐요. 타인 지향형 행동이 뭐였었죠? 나의 신념대로 결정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나의 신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타인들에게 승인하는 거죠. 그러면 또래 집단은 뭐를 요구해요? 순응. 내 생각을 따라가야 돼 라는 뭐예요? 순응을 요구하죠. 친구들하고 생각이 다르면 껴줘요? 안 껴줘요? 안 껴줘요. 맞죠? 그러면 개인적인 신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라고 하는 표현을 뭐를 희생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개인의 무슨 성? 독립성과 개성을 희생하고 순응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또래 집단의 동의와 지지를 원한다라는 것은 자신의 독립성과 개성을 희생하거나 포기하는 집단으로의 순응을 요구한다는 말과 똑같은 거잖아요. 나 자신을 뭐 하는 거다? 포기한다라는 거예요.